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어, 일반적인 그 이제 집행유예 에, 그 선고 요건과 그리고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는데 집행유예 기간 중에 또, 또 다른 범죄를 저지르거나 뭐 음주운전 한다든지 상해죄를 저지른다든지 그랬을 경우에는 집행유예가 취소가 되거든요. 취소가 돼서 전에 유예시켰던 형하고 합산해가지고 같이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집행유예 기간 중에는 집행유예는 집행유예는 뭐냐면, 자, 이제 선고를 하죠. 제가 저기 다 외우지를 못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기본형이, 기본형이 징역 삼 년 이하로 선고, 삼 년 이하로 할 때 금고나 삼 년 이하로 선고할 때 또는 벌금, 벌금에 대한 집행유예 제도가 법 개정으로 들어왔거든요. 오백만 원 이하일 때 선고할 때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법, 그 피고인의 성행이나 연령이나 여러 가지 정황이라든지 반성한 태도라든지 이런 걸 보고 참작해서 집행유예 기간은 그 채 일 년에서 일 년에서 오 년으로 범위 안에 정할 수 있습니다. 보통 징역 뭐 시월이면 집행유예, 집행유예 기간을 보통 이 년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죠. 그러면 이 년이 지나면, 이 년이 지나면은 요 징역 십 개월에 대한 그 형 집행이 면제가 됩니다. 면제가 돼서 이제 처벌을 안 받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선고 이제 확정되고, 음? 확정되고 집행유예를, 집행유예를 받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 뭐 삼월에 받았다 칩시다. 그러면 집행유예 기간, 집행유예를 이 년 선고받았다면 집행유예 기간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죠. 그래, 그래서 요 사이에서는, 어, 금고 이상, 금고 이상의 죄를 저, 저질러서는 안 됩니다. 금고는 일 안 하는 거고 징역은 일하는 건데, 어, 만약에 집행유예 기간 중에 뭐 음주라든지 상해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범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형이 금고 이상이 돼버리면 요 지금 저기 뭐야 유예해뒀던 요 십 개월에 대한 집행유예 요게 취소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벌어진 A건, 전에 있었던 B건, 여기에 대한 처벌하고 여기에 대한 처벌을 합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간이 늘어난 수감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집행유예 기간, 집, 집행유예 기간 중에 범죄에 대해 대처를 해야 되느냐? 그러면은 이, 이 A라는 범죄에 대해서 벌금형을 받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 집행유예 기간을 넘기는 거죠. 판결 선고를. 이 A에 대한 범죄에 대해서. 그래서 집행유예 기간이 경과하고 나서 판결 선고 받게 되면 집행유예가 종료했기 때문에 다시 집행유예를 할 수 있는 요건이 됩니다. 집행유예를 할 수 없는 요건, 집행유예 기간에는 집행유예를 선고할 수 없고, 그리고 누범, 어, 형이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판결이 확정된 때부터, 확정된 때로부터 집행을 종료하거나 면제된 후 삼 년까지 범위 기간 안에 그 또 죄를 저지르면 누범이라 그러거든요. 그 누범이 해당하면 또 집행유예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행유예 기간 중에 벌어진 범죄에 대해서 최대한 구속을 면하려면 벌금으로 선처받을 수 있는 것인가, 또는 집행유예 기간을 넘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인가를 잘 보시고, 어, 집행유예 기간 중에 벌어진 그 범죄에 대해서는 어, 전문 변호사하고 상의를 반드시 하셔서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에 유예했던 형과 지금 벌어진 사건의 선고형까지 합쳐서 어, 수감생활을 하기 때문에 다소 장기간의 신병구속이 될 수 있기, 있, 있기 때문입니다. 요런 점 잘 참작하셔서 어, 대처하시기 바랍니다.